자, 맛이 어떤가요? 아빠는 맛이 어때요?
아직 안 먹었어요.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laughs> 민서는요? 뭐 먹고 있나요? 딸기 모찌.
딸기
맛있어요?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와우. 엄마, 엄마, 엄마 먼저 가봐.
왜? 어때? 따라다란따.
아, 여기 뚱뚱했어.
시원해.
계단을 오르시오. 안 가고 싶어. 엄마 6등.
찾았어?
어.
엄마 몇 등?
엄마 6등.
아빠는?
아빠? 아빠 3등.
아, 저기 호랑이 적혀있네. 엄마 아빠네. 맞지?
응. 민주는 1등.
응.
그 다음에 누구야?
아빠.
그 다음에?
엄마.
그 다음에?
오빠.
일어나고 다시 먹어야 돼. 절. 절. 절, 절. 절 엎드려서 세 번.
백팔비는 건실장이야. 씨. 내가 알려. 나 못해 지금.
엄마 나도?
음.
화재 시 사용하는 소화기는 각각 객실 창가에 표시된 위치에 비치되어 있으니 꼭 확인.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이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가까이 오면 안 나와.
여러분들 비 맞는 걸 굉장히 즐기시는 것 같은데요. 불꽃 아니시니까 좀 일러요, 여러분들. 네. 자, 우리가 불꽃을 볼 때 좀 주의할 사항이 있어서 잠시 음악을 멈추고 주의사항 좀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 같이 5, 4, 3, 2, 1, 가자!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좀 끼쳐볼까, 진상 좀 부려볼까, Do something crazy, do something crazy, do something crazy. 분위기 좀 타볼까, 롤러코스터처럼 다 같이 떨지 말고 대신 팔과 다리 떨어. 오늘은 시기적으로 나를 위한 이기적인 밤. 먹고 사느라 지친 내가 쉬기 좀 밤.
맘대로 내 뱉어봐. 오늘 밤은 여지까지 참아왔던 말들, 그 누가 쳐다보든 말든 간에 신경 꺼. 소리 질러 오늘 많은 억눌린 감정은 폭탄 폭포와서 내가 불을 붙여. 무의식이 노래하는 리듬에 맞춰서 네 본능이 시키는 대로 춤춰.
맛이 어떻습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민주는요? Bad예요? Good 아니고?
아주 맛있는데?
치킨 먹을 사람 있어요?
치킨 맛있어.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바나나.
짠.
치킨 맛은 어떻습니까?
아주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자, 짠!
민서는 치킨으로 짠.
짠!
안녕. 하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텅 빈 방의 시계 소리, 지금 라임 맞추는 비의 소리, 오랜만에 입은 코트 주머니 속에 반지, 손틈새 스며드는 메모리.
뭐야?
며칠 만에 나서 보는 밤의 서울. 고인 빗물은 작은 거울 그 속에 난 비틀거리며 아프리카. 그대 없이 난 한쪽 다리가 짧은 의자. 둘이서 새긴 작았던 우산, 차가운 세상의 섬 같았던 우산. 이제 너무 크고 어색해. 그대 곁에 늘 젖어있던 왼쪽 어깨. 기억의 무게에 고개 숙여보니 벌어진 듯 풀어진 내 신발끈. 허나 곁엔 오직 비와 바람 없다. 잠시라도 우산을 들어줄 사람. And I cry.
어느새 빗물이 내 발목에 고이고 참았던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ry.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민서야, 손잡이 더러운데 그 담그고 있냐? 야.
하늘에 눈물이 고인다. 별을 감춘 구름에 보인다. 골목길 홀로 외로운 구두 소리 메아리에 돌아보며 가슴 졸인 맘. 나를 꼭 닮은 그림자 서로가 서로를 볼 수 없었던 우리가 이제야 둘인가. 대답을 그리다 머릿속 그림과 대답을 흐린다. 내 눈에 너무 컸던 우산 날 울린 세상을 향해 적던 우산 영원의 약속에 활짝 폈던 우산 이제는 찢겨진 우산 나의 두 맘 돌아봐도 이젠 없겠죠. 두 손을 주머니 속 깊게 넣겠죠. 이리저리 자유롭게 걸어도 두 볼에 가랑이도 쉽게 젖겠죠.
어느새 빗물이 내 발목에 고이고 참았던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ry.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곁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밤 난 그대 없이는 안 돼요. Alone in
난 열어놨어 내 맘의 문을. 그댄 내 머리 위에 우산. 그대의 그림자는 나의 그늘. 그댄 내 머리 위에 우산.
난 열어놨어 내 맘의 문을. 그댄 내.